문어 볶음 짜장면. 호이, 어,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볶음 짜장 문어 해물찜. 이 층. 이십 분 거의 오픈! 오! 다음 꽃게하고 전복. 오, 색깔 이쁘다. 하! 볶음 짜장 재료 준비! 우! 오케이! 부추! 양파! 파! 까마스! 어, 불맛 오케이. 새우! 물! 짜장가루! 섞어줍니다. 꽈리고추! 음, 소스 완성! 오, 오, 이야! 볶음 짜장 문어 해물찜 완성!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문어 볶음 짜장면. 아, 냄새가 엄청 엄청 고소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엄마표 박김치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콜라부터 따고 갈까요? 얼음컵이 아니고 콜라. 아, 꾸덕꾸덕 소리. 연기가 아직도 엄청나. 면을 일단 올립니다. 윤기 잘잘잘잘 흐르는 거 보이세요?
어우, 너무 맛있어. 엄청 촉촉해. 와, 와, 어, 따뜻해. 짜장 문어다리. 호이, 어, 너무 예쁘다 생긴 거. 와, 대박인데? 면이랑 같이 먹어보자. 이야, 문어하고 짜장면이랑. 오늘 문어 무쳤어. 완전 팅글팅글해. 와, 문어 다리를 다 잘라가지고 차, 썰어가지고 같이 먹어볼게요. 어, 완전 문어볶음이야, 문어볶음. 아, 어디서 이렇게 맵나 했더니 꽈리고추가 살짝 매콤하네요. 아유. 면이 불기 전에 문어랑 같이. 음. 꽈리고추랑 같이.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꽈리고추?
와. 하나, 둘, 셋. 헉, 살이 엄청 많아. 어. 와. 와. 와, 꽃게 미쳤는데? 꽃게살이 녹는다. 와, 오늘 꽃게 미쳤는데? 와, 황홀하다, 황홀해. 소스가 맛있으니까 다 맛있어. 음. 단무지랑 전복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대박이다. 아. 우와. 오. 이번에는 반을 좀 쪼개볼게요. 이야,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이거. 자, 어떡해. 살 오동통한 거 보여요?
음. 어, 파김치가 절로 들어가. 대박이야. 오. 아. 와, 보통은 여기에는 살이 많이 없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 이거 봐, 살이 딸려 나온다니까. 와, 제철 꽃게는 진짜 아무도 못 이긴다. 와, 엄청나 진짜. 짜장 발라서. 와. 어. 아, 가리비 너무 맛있어 이거. 와. 아, 확실히 이 꽈리고추가 들어가니까 엄청 매콤하고 맛있는 것 같아. 느끼함을 좀 잡아준달까? 다음부터는 꽈리고추를 좀 많이 넣어야 되겠어요. 어, 대박이야 진짜. 소스를 쫙쫙 바르고. 아, 오늘 이렇게 볶음 짜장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볶음 짜장에 꽈리고추 한번 넣어보세요. 진짜 대박입니다. 처음 먹어봤는데 꽈리고추 최고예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맞아. 꽈리고추야. 정답은 꽈리고추.